안녕하세요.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토질및 기초기술사 이백 문제 용어정의 이백이십 번입니다. 일 번 정의, 암석시편 일축 압축 시험의 정의입니다. 암석의 일축 압축 시험은 원통형 암석 또는 정사각형 암석의 시편에 측압을 가하지 않고 축방향으로 일정한 변형률 속도로 제하여 최대 응력을 구하는 시험을 말합니다. 대제목 이 번 강도 영향 요인입니다. 암석 시편의 모양은 강도 크기에 있어 원형 시편, 육각형, 사각형 시편으로 어, 작아집니다. 모서리 수가 적을수록 한 모서리 응력 집중이 커집니다. 암석 시편은 가급적 원주형 시편을 사용합니다. 암석 시편 크기입니다. 암석 시편 크기가 클수록 미세 균열이 많아 감소되고 암석 크기 영향에 시그마 오십분의 시그마 C와 D 관계 다이어그램에서 시그마 C는 암석 일축 압축 강도, 시그마 오십은 D 오십 밀리미터의 일축 압축 강도를 말합니다. 이에 대한 반비례 관계 그래프를 그려주면 좋겠습니다. 재하 속도에 있어 델타 시그마와 엡실론 A 축변형률의 관계 다이어그램에서 급속 재하는 강도가 증가하고 완속 재하는 강도가 감소됩니다. 재하판과 시편 사이의 마찰은 재하판과 시편 사이의 마찰이 클수록 강도가 증가하고 시험시 재하판과 시편 사이에 비닐 또는 그리스 등 윤활유 마찰을 최소화하도록 합니다. 수분의 함유량은 암석에 수분이 많으면 강도, 강도는 감소하되고 암석 표면의 수분은 입자의 결합력 저하를 시킵니다. 공극 중 수분은 압축 시 입자의 틈이나 공극을 넓히며 강도가 감소시킵니다. 이로써 문제 이백이십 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엔 문제 이백이십일 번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